저는 지금 오스트라바 보쇼비체에 위치한 현대차 공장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분주한 모습인데요. 신형 투싼의 주문이 밀려들면서 주말도 없이 24시간 풀가동되고 있습니다. 현대차 체코 공장은 유럽 현지 공약을 위해 지난 2008년부터 본격 생산을 시작했습니다. 유럽 시장의 전진 기지인 셈인데요. 주력 차종인 i30와 iX20, 투싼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연간 30만 대 수준이던 생산 규모는 매년 성장세를 거듭해 올해 35만 대로 늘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쏟아지는 주문을 소화하지 못해 3교대로 불철주야 생산에 매달리고 있습니다. 현대차 공장은 54초마다 한대 매일 1,400여 대를 생산합니다. 양산을 시작한 지 5년 만에 100만 대, 8년 만에 200만 대를 넘어섰는데요. 이처럼 짧은 시간에 자리 잡을 수 있었던 것은 인기차종의 선전뿐 아니라 직원들의 숙련도가 항목했습니다. 체코 공장에선 총 3,300여 명의 직원이 일하고 있는데, 이중 96% 이상이 체코에서 채용된 현지인입니다. 체코는 전통적으로 자동차 역사가 깊고 손재주가 좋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 때문에 현지화는 물론이고 품질과 기술적 역량을 끌어올리는 데 도움이 됐습니다. Humi directly employs nearly 3,400 people in this plant in three shift operation. But it is important to remember and understand that Hyundai was followed by 15 or 16 Korean companies, most of them members of Hyundai Motor Group, who followed to the Czech Republic. 현재는 세계 현대차 공장 중에서도 최고 수준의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매년 목표 생산 대수를 100% 이상 달성했고 대당 제작 시간은 14시간 반으로 아주 짧습니다. 완성품의 합격률도 95% 이상인데요. 이렇게 체코 공장에서 생산된 현대차는 인근 유럽을 비롯해 아프리카와 중동 등 65개국으로 수출됩니다. Well, the key to a hpv figure w h i 체코 내에서의 현대차 입지 역시 점차 중요해지는 추세입니다. 체코 내 자동차 생산 대수는 스코다에 이어 두 번째로 많고 내수 판매 역시 2, 3위를 오갑니다. <목소리가> velmi jako úslovnou prací, nejenom dílerů, ale i, zastoupení. Má výbornou kvalitu, kde, když to se dá říct, že značka Škoda tu kvalitu spíš jako snižuje. veškeré média automobilový ty patří německým, německým firmám, takže se samozřejmě zvýhodňují německé značky v médiích a i při nákupech. 굴뚝 산업은 공해와 오염을 일으킨다는 오해로 인해 현지인들에게 배척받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다양한 친환경 정책과 찾아가는 사회 공헌 활동을 통해 지금은 외국 기업이란 인식보다 국민 기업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체코는 현대차의 생산뿐 아니라 판매에서도 그 중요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체코를 시작으로 유럽과 세계로 뻗어 나가는 현대차의 미래가 주목됩니다. 체코 프라하에서 오토타임즈 오름입니다.